그러니까 일단 여기 여러분들이 선구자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너무 재밌었는데 오늘도 그 다치는 거 없이 또 사고 없이 안전하게 즐거운 여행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오늘 놀러 가는 겁니다. 등산 아닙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항상 말씀하십시오. 협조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같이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산행하면서 행복할 수 있는 추억거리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경험과 바탕은 충분하진 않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 일찍 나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네, 어, 모두 다 즐거운 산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갈 때까지, 오늘 집에 들어갈 때까지 안전하게 무사히 도착했으면 합니다. 네, 화이팅!
행복산악회가 앞으로 더 발전해서 많은 사람이 참석해서 같이 움직이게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건강은 내일 생각하고 오늘은 마음껏 즐기시고, 이 버스를 빌리자는 거에 제가 막 우겼어요. 좀 편하게 가자고. 그러니까 다음부터도 좁게 가지 말고 넓게 갑시다. 시원시원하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안주를 준비해 주시는 우리 장선혜 이사님, 자, 문영 이사님. 네.
올해 처음 시작하는 산악회 같아요. <laughs> 오늘 이 느낌이. 그리고 나는 여기 우리 여, 여 산대장님 저하고 이제 술 같이 한잔 잘할 것 같아요. <laughs> 덕분에 오늘 즐거운 산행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회장님 임명해도 될까요? 이사로?
몇 번 왔죠? 아, 근데 오늘 먹을 것도 많이 주고 너무 좋아요. 앞으로 종종 자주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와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 안 빠지지 않고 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산행 되시고 무탈하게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윤태 모범 이사로 하겠습니다.
안 빠지고 늘 오니까 모범.
누님, 회원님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합니다.
아, 맞아요. 날씨 너무 좋네요. 얼굴이 시커멓게 나온다. 얼굴을 좀 내밀어 보든지, 그렇게. 조금 들이대봐, 이렇게. 자, 오늘 행복한 날 되세요. 어, 멋있어요. 와우. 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시라고 불렀답니다. 그 왕숙천은 옛날 왕이 이거 하루 잤다고 하루 묵었다고 해가지고 왕숙천이라고 불렀고, 지금 가는 데는 우리 외영치 항구면은.
아니 지금 그 양평은 마무리 된 거예요? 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여기 여기 아니 마무리 된 게 여기 동생한테 뭔가 해주는 여기 와요. 오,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파도 죽인다. 어호.
뭐야? 나도 찍고 싶은데 이게 안, 안 찍어. 이게 안 들어가.
오.
나 그게는 몰랐는데, 야.
그러니까 모르 나도.
아카시아 피더만.
아카시아 이랬더라고. 와, 아, 멋있다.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어머, 색깔 좀 봐. 어, 멋있어. 오.
자, 이거 회원씨도 일로 와. 안 찍은 사람 일로 와.
아.
날씨 너무 좋아.
음. 한 송이가 어떻게 딱 펴있네. 그러니까. 상관없는 것이겠지. 응? 어, 없는 것 같아. 선생님! 몰라요? 전복?
아, 해초? 해초 뜰 같은 것 같은데 허락된 몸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어.
허락된 몸밖에.
음.
양서정
그러니까.
총각 같아요, 총각.
<laughs>
남들 보면 시퍼런는지 알겠어.
어머, 예뻐요.
나 똥 누는 줄 알았어.
언제 들어갔대?
하나, 하나.
<laughs> 어, 이쁘다.
아, 여기 좋네. 아, 어, 여기 아주 좋아.
아.
여기 포토존이야.
<laughs>
아, 절로 못 찍어야지. 오빠 저 바닷가를 보고 찍어야지.
아, 그럼 좀 더.
기대를 하지 마. 무슨 바닷가를 기대를 해. <laughs> 네. 재미가 쏠쏠해요. 변신이 되고 있습니다. 우후! 어디로 가요?
쭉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
<laughs> 해송길입니다. 해송길.
소연씨, 조심 와요, 일로.
자, 모션 크게. 동영상이니까 크게 하세요. 자, 얼키설키 쓰고 싶은데 쓰세요. 쫓겨나네, 쫓겨나.
일단 우리 아시네들 먼저 찍고.
오, 멋있어. 와, 멋있다. 오!
자, 우리 장 들어가. 여기 계세요.
너무 잘 먹는 거야, 동생애들이.
아니, 아, 이거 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뭔가 쳐다.
네, 네, 사장님.
바깥쪽에 있는 게 도다리회고요.
네.
그 자연산으로 큰 것 떠가지고 나눠드린 거고, 요거 부시리회예요.
자연산이에요?
네.
와,
아, 감사합니다.
아까 소주 마시더라.
너무 고소하고 달고 맛있어.
아까 봐도.
야, 여긴 벌써 찌개를 끓이는구나.
생각 좀 해. 집시.
이거를 쌀 때 밥을 조금씩 넣고 싸면 더 맛있어.
술 달라고?
네가 따라줘.
와.
간 다음에 건배제
안 들어! 안 돼!
다 나가고 우리밖에 없으니까. 여기
안 쳐줬대.
여기 그 긴급 제안이 들어왔어요. 오늘 우리 홍제 여행 가는 게 좋죠?
예!
얼마나 편해요.
예!
아마 총무님이 이따 내려갈 때 들어가기 전에 관광버스가 두 개가 있대요.
네.
근데 그 버스 안에서 노래자랑을 한대요.
네. 예.
나는 걱정이 돼가지고 연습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일 등하면 상품 준대.
예.
근데 거금 준대.
예.
우리 각자 준비를 하시고.
내면 되겠다.
자, 그리고 우리 산대장님이 그 갑자기 제안이 들어왔는데 올 가을 전에 제주도를 가세요. 그때는
아, 여기 이러면 다 가야죠. 이유 없죠. 맞아, 이유 없어.
자, 오늘
무슨 이유인지 전부 다.
술 마음껏 형님, 술 마음껏 드시고 이따 버스 안에서 술 깨는 걸로 오늘만.
이유 다 Thank you.
자, 행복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얘도 좋고 얘도 좋아.
간단하게.
가져갈게 이거. 여기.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
물에도 한번 먹어.
거기도 있잖아.
아니 여기 있어.
남아가지고 지금 안 비워 먹어?
안 비워.
먹자. 국물이 좋지.
오.
정말 맛있어요.
최고.